충북수출클럽 회원사 대표 스무 명이 십이일 다락방 청주YMCA 무료급식소에서 사랑의 점심 나누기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날 충북수출클럽 회원사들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일찌감치 준비해 오후 두 시까지 손수 마련한 소고기 국밥을 지역 노인 삼백여 명에게 무료 배식했습니다. 또 사전에 준비한 귤과 떡, 음료수 등의 간식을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충북수출클럽 회원사인 OK글러브올 이상돈 대표는 매년 연례 행사처럼 무료급식소를 찾은 노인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라며 특별한 면장갑을 선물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상린 회장은 충북도가 나서 내수기업이 수출기업화 지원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 충북수출클럽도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린 회장의 말입니다.
어, 저희 그 충북 수출클럽은 어, 다 함께 미래로 세계로, 그러니까 이제 내수기업들을 이제 수출기업화 시켜서 그 도움을 줄 수 있게끔 조성된 그런 클럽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다 함께 미래로 세계로 이렇게 나가는데 우리 취약계층도 같이 다 함께 어, 나갔으면 하는 어, 취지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게 됐습니다.